여기는 이제 까빠 와이프 집이고, 이제 사파로 가기 전에 저희는 짐을 챙겼어요. 짐을 챙기고 이제 조금 있으면 버스를 타고 하노이로 갔다 하노이에서 사파 리무진을 타고 갑니다. 사파로. 사파까지 저희 애기도 같이 가면 좋은데 너무 멀어요. 그래서 가는데 애기 고생하고 이래서 사파는 와이프랑 저랑 둘이 갑니다. 이제 버스를 타고 이게 이제 그 까빠 섬에서 하이퐁으로 육지로 가는 배인데요. 이 배를 타고 하이퐁으로 간 다음에 하이퐁에서 또 수도인 하노이로 가는 그 여정입니다. 그래서 여기 까빠섬은 차량을 이렇게 차량채로 이런 식으로 배 위에 이렇게 올려가지고 실어 나르거든요. 지금 저희가 타고 있는 거는 다이치 그 트래블 다이치 버스인데요. 이 버스도 대형 버스인데 이 버스 채로 저 이제 오른쪽에 있는 배는 이제 차들이 다 차고 왼편에 또 배, 오른편에 똑같은 배가 왼편에 또 있거든요. 이제 그거를 그쪽으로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들어간 모습이고요. 이제 이런 식으로 들어가지면 버스 밖으로 이제 나와서 이 배 위에 선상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이 위에 이렇게 매점도 있거든요. 지금은 여기가 이렇게 많이 낙후됐는데 선착장을 따로 만들어서 지금 현대화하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고, 3월 며칠부터 이제 이 배는 이제 운항을 하지 않고 이 배보다는 이제 새로운 이런 배 형태로 만들어진 걸로 이제 이쪽은 이제 운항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배를 타고 이제 육지로 지금 이제 이게 도착한 거예요. 그래서 이대로 이제 쭉 나가는 모습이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뭐 배에서 버스가 이렇게 나와서 운전을 한 다음에 여기 이제 나오면 까빠가 아닌 여기는 이제 하이퐁이라는 도시인데요. 여기에서 이제 출발을 해서 또 이제 수도인 하노이로 한 4시간 정도 가는 여정이거든요. 이렇게 섬에서 나오면 4시간 정도 버스를 타고 하노이로 갑니다. 예전에는 좀 작은 버스나 이런 것들은 중간에 이렇게 내려가지고 다른 차로 이렇게 큰 차로 이동해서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는데, 이날은 그냥 큰 버스 자체로 이런 식으로 이동해서, 이거는 지금 하노이로 가는 그 고속도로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휴게소에 이렇게 한번 쉬어요. 한 2시간 정도 달리면 여기에서 이제 중간에 쉬는 요 휴게소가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한번 쉬어주고요.
Cô chú anh chị anh em mình sẽ có 15 phút nghỉ tại trạm dừng nghỉ Vietnam Hải Dương 15 phút ạ.
여기는 이제 까빠에서 하노이로 가는 휴게소고요.
여기가 이제 휴게소 모습인데요. 여름쯤이면 이 화단이나 이런 곳 사이에 이게 화장실 앞인데 도마뱀 같은 것도 막 나오고 이러거든요.
여름쯤에 베트남 휴게소에 오면 이런 데에 도마뱀 있어요. 도마뱀.
아무래도 여기가 이제 동남아 지역이다 보니까 그런 곤충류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도마뱀도 있고, 예전에 이제 까빠에서 한국으로 갈 때 차를 빌려서 공항, 하노이
여기는 이제 휴게소고요. 휴게소 안에서는 이제 쌀국수나 뭐 이제 다양한 주전부리 이런 것들을 구매할 수가 있고요.
또는 저녁에도 이렇게 가봤는데, 이번에는 사파를 가기 위해서 가는 거기 때문에 버스를 타고 이렇게 저녁에 이동하는 거는 처음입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코너로 돌아서면 뭐 코코넛이나 뭐 이렇게 그 뭐 옥수수나 이런 다양한 또 음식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당들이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배고프시면 이제 구매해서 먹고 이제 한 10분 정도 있다 이제 버스가 또 출발하기 때문에 다이치 그 버스를 타고 또 하노이로 가면 됩니다.
코코넛도 있고, 대신 여기 휴게소에서는 5분을 쉴 수가 있어요. 이런 베트남 휴게소에는 이런 것들을 이제 판매하고 있고, 굴도 있고, 휴게소는 우리나라랑 비슷하긴 하지만 아무래도 여기가 이제 베트남이다 보니까 음식들은 다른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제 오후에 출발해서 이제 하노이로 가면서 이제 저녁이 됐는데요. 이런 식으로 이제 고속도로를 계속 내달리면 이제 수도인 이제 하노이에 도착하고, 이 다이치 버스를 타면 이제 앞에 이렇게 매달린 이 쇼핑백 가방 안에 빵이랑 물이랑 이런 것들을 주거든요.
버스 여행 중 먹는 망고
이 망고는 저희가 이제 따로 시장에서 사서 가는 길에 이제 먹는 모습이고요.
1kg에 3,000원.
이런 식으로 버스를 한 4시간 정도 타면 이 앞에 이제 하노이에 도착한 모습이에요. 저것도 이제 톨게이트거든요. 저기를 이제 지나치면 이제 하노이에 도착한 모습입니다. 여기도 이제 베트남도 하이패스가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통과해서 그대로 하노이에 들어가면 됩니다. 여기를 이제 사실 나오면 하노이에 다 온 거예요.
베트남 바이패스. 요게 이제 지난번에 저희가 하노이에서 구매한 사파로 가는 티켓이에요. 이 티켓을 이따 보여주면 그 리무진 누워서 가는 버스를 타고 6시간 버스를 타고 사파로 갑니다. 지금 까빠에서 하노이 여기 내렸고요. 지금 저희는 여기로 찾아갑니다. 여기로 가서 사파 버스를 탈 거예요. 이쪽이 저희가 이제 사파 리무진 가는 버스들이고요. 저희는 이제 어떤 버스인지 몰라가지고 일단 조금 기다려 봐야 되는 상황이에요. 저런 식으로 생겼거든요. 사파로 가는 버스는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버스 내부가 이런 식으로 생겼고, 저희가 타는 리무진 버스는 이 차예요. 이따 이 차를 타고 출발합니다. 저희는 이제 짐은 붙이고 지금 이제 현지 시각 8시 정도 됐는데 버스는 이제 9시 반에 출발한다고 해서 저희 이제 저녁을 먹고 이제 버스를 타고 가려고 합니다. 여기가 다이치고 저쪽 방면으로 저희 구글 맵 찾아서 갔는데 저기로 가면 이제 버스 타는 곳.
이제 버스를 기다리다가 이제 배가 고파서 다이치 옆에 이렇게 새로운 스시 매장이 생겼더라고요. 그냥 이제 음식점들을 찾아보던 중에 손님들이 이제 꽉 차 있어서 저희는 여기로 들어갔습니다.
아, 네. 베트남에 있는 하노이에 있는 초밥 스시집에 왔는데 여기는 이제 2층이고 1층은 이제 바 형태로 손님이 꽉 찼어요. 그래서 저희는 여기로 왔고 이런 식으로 꾸며져 있네요. 아, 이건 이제 메뉴고. 요 가게거든요. 여기 주소도 남아있나? 그래서 여기 가게.
Để ăn lấy ớt ạ.
Thank you.
Vâng.
손수건은 이런 형태로 주고 스시집. 메뉴가 이렇게 있고요.
많이 없다? 아니야? 아, 여기 많네.
그치. 이런 것도 있고.
맛있네.
베트남에서 일본 현지인이 하는지 뭐 그런 거 정확히 몰라도 굉장히 quality가 있습니다.
어떻게 이게? 어떻게 골라?
잠깐만 메뉴판 한번 보고. 그다음 이제 조금 걷다 보니까 여기 이제 하노이는 이제 외국 사람들이 이제 다양하게 오다 보니까 그 인디아 게이트라는 그런 식당, 인도 식당도 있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야, 두 개.
Phần special roll này của nhà em thì sẽ là phần bụng cá ngừ otoro ạ. Thì nhà em sẽ đi kèm với cả nhum biển và trứng cá caviar vảy vàng ạ.
아니면 이거 하나에다가 롤 그거 하나 이렇게 시킬까?
룰 어디 있어?
아, 롤?
어디? 이거?
너가 뭐 이것 중에 어떤 게 맛있냐 한번 물어봐.
어떤? Ở trong đây loại nào ngon này?
À, nếu như nhà nhà em đang bán chạy nhất ạ, thì nó sẽ là cái lươn phô mai này, bởi nhà em cái lươn của nhà em nó sẽ nhập với cái giá cốt nó
Vâng.
그럼 이거 하나에 아까 그거
khá là cao nên nó sẽ ngon hơn ạ.
Ừ. Cho em một cái này với một set này đi.
세트 하나.
Một set sashimi 12 loại đúng không?
Vâng.
Dạ vâng ạ.
Nước thì như thế nào ấy?
그럼 여기 초밥도 있나 한번 여쭤봐, 물어봐.
À, nước thì nhà em nó sẽ là
스시.
아니, 이렇게만 있어.
아, 이렇게만?
응, 응.
스시는 없고? 그러면 물어봐. 초밥 세트는 없는지.
초밥? 초밥 있어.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초밥?
초밥.
초밥 세트? Có cơm, có set cơm trộn à, cơm cơm cuộn không ạ?
초밥 세트만 아니면 따로따로 시켜야 되는지.
Hay là phải gọi riêng ạ?
아, 여기 있네.
nhà em sẽ là gọi gọi riêng thôi.
이게 스시 맞지? 이게 5piece 이런 거구만. 베스트 맞아? 스시?
Cái này là
이게 5개?
À, đây là sashimi 5 loại ạ.
아, 사시미?
Thế
아, 이건 스시네,
ừ, ta sẽ
đây là sushi ạ.
이건. 아, 오케이. 그러면 이거 초밥 이거 여기에다가 아까 그거 롤.
anh em đặt lại nhá, là cái này là một này
Dạ vâng.
이거
với
Dạ vâng ạ, một cái sushi 5 loại ạ.
하나.
vâng,
스시 이거 5piece. 그 다음에 롤 요거.
với đây ạ, cơm cuộn lươn phô mai
Dạ vâng, một lươn phô mai. Dạ vâng ạ.
이거 하나.
tốt.
그 다음에 이제 뭐 추가로 또 샐러드 하나.
Salad salad thế 이거
Salad thì nhà em đang có salad cá ngừ này.
아, 오케이. 네, 오케이.
cho em một salad cá ngừ.
Cá hồi, dạ vâng ạ.
그 다음에 뭐
Có nước thì
À, nước nhà em nó sẽ là cái tờ vừa nãy nhà em đặt ra cho Cho mình để ở đây ạ.
콜라나 뭐 오케이.
음료수 뭐 먹을래?
그러니까 오빠는 그거 맥주 뭐 하나 있어?
맥주? 맥주 있지. Sài Gòn?
사이곤 하나.
Sài Gòn 하나? Cho em một Sài Gòn.
사이곤 하나. 오케이.
Dạ vâng.
Vâng.
Nhà em còn cả nước nước bên cạnh nhà mình có uống bia rượu.
좋아요.
À, nhà em uống cả trà đấy.
역시
À, có gì em sẽ gọi cho.
Dạ vâng.
Vâng.
Vậy thì nhà mình sẽ có một cơm cuộn lươn phô mai, một sushi lăng loạn, một
Vâng.
간장.
Vâng.
salad cá ngừ và một ly Sài Gòn.
Vâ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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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âng.
간장 이렇게. 그래서 하노이에서 먹는 스시. 저희는 5피스 스시 하나, 그 다음 샐러드 하나, 그 다음에 롤, 아보카도 롤인가 아니면 하여튼 추천해준 롤 종류를 시켰습니다. 세팅도 이렇게 되어 있고 좋아요. 여기도 사파는 어쨌든 거기도 음식은 별로니까 가기 전에 사파 이런 데는 호텔 조식 이런 건 먹지만은 그래도 하노이에서 새로 만들어졌는데 여기가 다이치 그 트래블 거기 옆에 요 스시집이 생겼는데 지나가다가 손님이 꽉 찼길래 한번 와봤어요. 먼저 이제 사파 거기 이제 그건 하고 짐은 캐리어는 그 사파 가는 버스 거기다 놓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굉장히 센스가 있습니다, 식당이. 일단 확실히 베트남도 외관이 예쁘니까 많이 오네요, 손님이. 간장은 일단 냄새는 좋아요. 간장 향이 좋아. 딱 있으니까 맛있죠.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요. 분위기가 굉장히 좋고 여기에 이렇게 물티슈를 담아서 주고, 일단 이런 용기, 종재기, 접시 이런 것도 굉장히 이쁘고 세팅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한번 베트남은 사이공이지, 사이공. 맥주, 비어 다 있어요. 사이공, 비어. 그치? 하노이, 그 다음에 타이거, 사이공 먹어봤는데 저는 사이공이 좀 맛있더라고요.
베트남의 하노이에서 여기 이제 스시 이치라는 곳, 이곳에서 저녁을 먹고 그다음에 좀 이따 저희는 이제 사파로 갑니다. 그래서 가는 날은 일단 6시간 버스를 타고 그다음에 이제 거기서 이제 오늘 하루는 이제 지나가는 거죠. 그래서 도착하고 한 새벽 4시쯤 도착하면 이제 2시간 정도 더 버스에서 좀 잤다가 이제 그 이후로 이렇게 짐을 풀고 나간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에 호텔 체크인도 하고 이제 사파 일정이 시작됩니다. 이렇게 되고요. 여기가 분위기는 굉장히 좋아요. 아마 1층이 이제 바가 있고 이제 스시바가 있고 거기서 이제 뭐 되니까 이제 분위기는 더 좋은데 아무래도 지금처럼 이렇게 영상을 켜고 뭐 이 가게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그러진 못했겠죠. 그래서 1층에는 앉진 못했지만 지금 분위기는 더 좋은 것 같아요. 2층이. 그래서 지금 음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사이공, 베트남 사이공 맥주를 병으로 가져오셔서 직접 여기다 따라 주셨어요. 사이공 맥주는 약간 우리나라로 치면 그 하이트, 아니 지금 뭐지? 지금 테라 맞나? 하여튼 부드러운 그 맥주입니다. 부드러운 맥주. 요거는 이제 미소, 된장국을 이런 식으로 플레이팅해서 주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샐러드. 그 다음에 이거는 스시.
Cảm ơn.
이렇게. 이거는 저희가 이제 롤을 시킨 거, 그 메뉴. 이제 어떤 게 롤 중에 제일 잘 나가고 맛있느냐 하니까 요거를 추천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서 맥주까지. 자, 어쨌든 음식은 나왔고 저희는 이제 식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추천받았던 이 음식, 이 롤, 이게 이제 추천받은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시는 이제 제가 골랐어요. 요거는 이제 제가 고른 메뉴.
그다음 여기에 이제 샐러드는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스시에 곁들이는 이제 맥주는 베트남에 왔으니까 요 사이공 맥주 이렇게 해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된장국 미소는 어떤지. 오, 괜찮아요. 간도 적당하고 싱겁지도 않고 맛있고, 오, 맛있는데? 일단 국만 먹어봐도 맛은 있어요. 여기가 어디냐? 스시 이치라는 곳. 일단 사람들이 확실히 많으니까 1층에 만석이고요. 그 다음 이제 요 생강, 초생강이랑 와사비를 굉장히 예쁘게 플레이팅 했고요. 한번 이제 제 와이프도 미소 요거 된장국 먹어보니까 맛있다고 했거든요. 저도 이제 먹어보니까 맛있고 한번 이제 식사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맛있어요. 이게 이 스시집도 이게 지금 그래도 여기가 이제 하노이고 우리로 치면 서울이고 하니까 제가 여기 스시집으로 왔지, 이게 또 어설픈 동네에 어설픈 장소 가면 신선도랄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와사비를 좀 풀고 생와사비를 좀 풀고, 이게 이런 식으로 이제 하다 보니까 한 점 한 점 하다 보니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여기가 동남아 베트남이라는 걸 감안하면은 선도가 엄청 우리처럼 화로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엄청 탱글탱글하거나 쫄깃쫄깃하거나 이런 맛은 당연히 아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맛있어요. 여기 초밥도 한번. 맛있어요. 괜찮고 맛있네요. 하여튼 샐러드도 이게 이렇게 해서 곁들여서 이렇게 먹고 하는데 맛있어요. 이게 뭐 혹시 베트남 여행 중에 만약에 갑자기 스시가 한번 먹어보고 싶다면 그래도 우리나라로 치면 수도인 이 하노이에서
요 스시, 어디야? 스시 이치, 이 업체. 맛있어요. 한번 여러분도 드셔보세요. 그래서 사파 버스 기다릴 때 보통 한 1시간 반 정도 남거든요. 그때 이런 좀 괜찮은 업체를 알아보고 선정을 해서 버스 기다리면서 맛있는 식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버스 타고 가는 코스로 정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맛있어요. 롤도 추천받아서 지금 시킨 거고, 근데 일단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맛있고, 특히 이 미소 된장국도 맛있어요. 좋습니다. 한번 먹어봐. 이것도 한번 이렇게 생긴 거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그리고 연어도 일단 이게 다 이거 보니까 선도가 좋아요. 딱 때깔을 보면 연어도 선도가 좋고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아유, 그래도 하노이에 있으면서 조금 이런 거 갑자기 생각나긴 했었는데, 가게도 외관상 봤을 때 굉장히 예쁘고, 이거는 제가 따로 알아본 건 아니고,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제 새로 생겼길래 외관 보고 내부에 있는 손님들 보고 이제 들어와 봤는데 맛있어요. 그래서 롤도 이렇게 잘 먹었고, 그 다음에 이거 스시 이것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먹었고, 샐러드도 먹다 보니까 이게 맛있어요. 그래서 다 먹었어요. 이 양념도 맛있고, 한국으로 치자면 엄청난 그런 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베트남 하노이에서 스시를 이 정도 퀄리티에 이 정도 맛에 이렇게 먹는다는 거는 이 정도면 진짜 맛있는 가게 같아요. 그래서 스시 이치, 요 가게인데, 이 가게 한번 혹시 베트남 여행 중에 비행기 타기 전날이라든지 한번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업체도 맛있습니다.
30% 아니라 3%.